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문안 인사드립니다. 일본 나라교회 강우열.
이혜련 선교사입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청파중앙교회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 모든 성도님들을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 한 해는 항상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오며 뜻하신 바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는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청파중앙교회 성도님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청파중앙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는 저희 온 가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도님들께서도 저희 가족 생각나실 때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하트라고요?
청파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을 맞이해서 새해 인사드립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모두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캄보디아를 위해서 계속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청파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청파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의정부 고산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곽지황 목사입니다. 설명절을 앞에 두고 성도님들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고산동 빼뻘마을은 6.25 전쟁 이후에 미군 부대의 주둔과 함께 형성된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미군 부대가 철수하고 난 이후에 이 마을이 쇠락해가고 공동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지역의 어려움들을 많이 바라보게 되었고 도움이 필요하고 또 여러 손길들이 필요할 때 교회가 나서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말씀과 삶으로 지역을 섬기는 선교적 교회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저희 교회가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마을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고 또 협력하며 사역들을 감당해 왔습니다. 지난 3년 동안 마을의 놀이터를 개선하는 사업, 또 여러 어려운 환경에 있는 가정들에 저희가 연탄을 나누고 하는 이러한 사업들을 진행할 때 우리 청파중앙교회 청년들 또 여러 지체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또 함께 협력해 주시고 기도로 응원해 주셔서 지금까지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는 이곳 우리 동네 정이 든다라고 하는 마을의 작은 사랑방과 같은 곳을 개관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이 없고 또 아이들이 학습을 하고 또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러한 공간들이 없어서 이 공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마을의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마을의 필요와 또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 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 또 이곳에서 좋은 관계들을 맺어가면서 또 그것이 또 전도의 기회가 되고 또 사람들이 교회로 발걸음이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통로와 같은 그러한 곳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작년 한 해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은혜들을 또 저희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설 연휴 가정 안에서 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저도 청파중앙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며 함께 동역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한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